라키찐은 두 사람의 환희에 찬 모습을 보고 한편으로 놀라고 한편으로 모욕이라도 당한 듯한 격분을 느꼈다. 그러나 그가 만일 냉정히 생각해 보았다면 일생 동안에 있어서 그리 흔하지 않은 인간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줄 만한 요소가 지금 이 순간 두 사람의 마음에 동시에 일어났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을 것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에 관계된 모든 일에 대해서는 극히 민감한 직감력을 가진 라키찐도 다른 사람의 기분이나 감정을 이해하는 데는 지극히 둔감했다. 이것은 나이가 젊고 경험이 적은 탓도 있겠지만 그보다도 그의 지나친 에고이즘이 그 중요한 원인이었다. 그런데 알료샤, 그루센카는 알료샤를 돌아보고 갑자기 발작적으로 웃어댔다. 방금 내가 파 한 뿌리를 준 일이 있다고 한 말은 라키트카에게 한번 뻐겨 보느라고 한 것이지 결코 당신에게 한 말은 아니었어요. 당신에게는 다른 의도로 얘기한 거예요. 이 얘긴 다만 비유에 지나지 않는 것이지만 비유치곤 못 떨어진 얘기지요. 내가 아직 어릴 때 마트료나 지금도 우리 집에서 식모로 있는 할멈한테서 들은 얘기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옛날도 아주 옛날 어떤 곳에 심술이 고약한 할머니가 있었대요. 그런데 그 할머니가 죽자 좋은 일이라곤 한 가지도 한 게 없었기 때문에 그만 악마가 그 할머니를 붙잡아다가 불바다 속에 던져 넣었지요. 그 할머니를 지키는 천사는 하느님께 말씀드릴 만한 좋은 일이 없었는가 곰곰이 생각해 본 끝에 겨우 한 가지 생각나는 일이 있어서 이 노파는 살아있을 때 자기 밭에서 파 한 뿌리를 뽑아 거지 여자한테 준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느님께 여쭈었대요.
그랬더니 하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럼 내가 그 파를 가져다 불바다 속에 있는 노파에게 내밀고 그걸 붙잡고 나오도록 해라. 만일 그렇게 해서 다행히도 밖으로 끌어내는데 성공하면 그 노파를 천국에 넣어주겠지만 만일 그 파가 끊어지면 노파는 그대로 지금 있는 곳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 고 하셨답니다. 그래서 천사는 노파에게로 달려가 그 파를 내밀어 주며, 자, 이 파를 꼭 붙들어요. 내가 끌어올릴 테니 라고 말하고는 조심조심 끌어올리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천사가 거의 다 끌어올릴 무렵에 불바다 속에 있는 다른 죄인들이 노파가 끌려 올라가는 것을 보고 자기네들도 함께 나오려고 모두들 그 파에 매달리기 시작했어요. 노파는 원래가 심술이 고약한 여자였으므로 다른 죄인들을 발길로 걷어차며 나를 끌어올려 주는 것이지 너희들이 아니야. 이건 내 파지 너희들 파가 아니야. 하고 소리쳤지요. 그런데 노파가 이렇게 말하자마자 그 파가 뚝 끊어져 버렸어요. 결국 노파는 다시 불바다 속으로 떨어져 아직도 그 속에서 타고 있다더군요. 그래서 천사는 하는 수 없이 울면서 그 길을 떠났다는 얘기랍니다. 비요의 얘기란 바로 이것인데 알료샤, 나는 이걸 죄다 외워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나 역시 그 노파와 같은 심술궂은 여자니까요. 라키트카에겐 나도 파를 준 일이 있다고 자랑을 했지만 알료샤, 당신에게는 난 일생 동안 파 한 뿌리 밖엔 저본 일이 없어요. 내가 한 착한 일이라곤 이것밖에 없어요. 라고 말하겠어요. 그러니까 알료샤, 당신도 날 칭찬하지 마시고 착한 여자라고도 생각지 말아주세요. 나는 심술이 고약한 여자니까.
당신한테 칭찬을 들으면 부끄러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된 이상 모든 걸 다 털어놓아야겠군요. 잘 들어보세요. 실은 알료샤, 나는 당신을 이 집으로 끌어들이고 싶어서 만약 당신을 우리 집까지 데리고 오면 25루블리를 주겠다고 약속을 하며 신신당부를 했었답니다. 잠깐만 라키트카, 잠깐만 기다려요. 그루센카는 테이블 쪽으로 총총걸음으로 달려가 서랍을 열고 지갑을 꺼내더니 그 속에서 25루블리짜리 지폐 한 장을 뽑아냈다. 아니, 이건 무슨 맹랑한 소리야. 몹시 당황한 라키치는 이렇게 외쳤다. 자, 받아요, 라키트카. 약속했었잖아요. 자기 입으로 요구한 것이니까 사양할 건 없어요. 하고 그녀는 그에게로 돈을 내던졌다. 물론 사양할 이유야 없지. 라키치는 몹시 낭패한 듯 했으나 그래도 겉으로는 태연을 가장하며 큰 소리를 쳤다. 어리석은 인간들 덕분에 현명한 사람이 덕을 보는 건 당연한 일이니까. 이젠 그 입 좀 다물고 있어요, 라키트카. 이제부터 내가 하는 말은 당신 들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니까요. 어서 저쪽 구석에 가서 가만히 앉아 있어요. 당신은 우리들을 사랑하고 있지 않으니까 잠자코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무엇 때문에 당신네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거요? 라키치는 불쾌감을 감추려고도 않고 벌컥 화를 냈다. 그는 25루블리짜리 지폐를 호주머니에 넣긴 했으나 알료샤가 그것을 보는 것이 부끄러워 견딜 수가 없었다. 실은 알료샤 모르게 나중에 그 돈을 받을 셈이었는데 이렇게 수치를 당하고 보니 화가 치밀어 올랐던 것이다. 지금 이 순간까지는 그루센카가 아무리 핀잔을 해도 너무 입 빠르게 말대꾸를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한 일이라고 생각해 왔었다. 그녀가 자기에 대해 일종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이 생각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번만은 그도 참지를 못하고 그만 벌컥 화를 내고 만 것이다.
인간이 인간을 사랑하는 데는 무슨 이유가 있어야 하는 법이요. 그런데 당신네들은 나를 위해 뭘 해주었지? 이유가 없어도 사랑해야 해요, 알료샤처럼. 도대체 뭘 보고 이 친구가 당신을 사랑한다고 단언하는 거요? 이 친구가 당신에게 뭘 보여주었기에 그처럼 야단법석이냐 말이요. 그루센카는 방 한가운데에 서서 상기된 의조로 말하고 있었다. 그 의조에는 히스테릭한 여음이 감돌고 있었다. 그만둬요, 라키트카. 당신 따윈 우리들의 심정을 이해할 리 만무하니까. 그리고 다신 날 당신이라고 부르지 말아요. 당신이 어째서 그런 투로 감히 말할 수 있느냐 말이에요. 도대체 어디서 그런 뻔뻔스러운 배짱이 생겼는지 모르겠어. 어서 내 하인처럼 구석에 물러앉아 잠자코 있어요. 자, 그럼 알료샤, 이제야말로 모든 것을 숨김없이 말하겠어요. 내가 얼마나 더러운 계집인지 당신이 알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어요. 라키트카에게가 아니라 당신에게 말하는 거예요. 난 당신을 파멸시키고 싶었어요. 알료샤, 이건 틀것만큼도 거짓이 없는 사실이에요. 당신을 데리고 오면 돈을 주겠다고 라키트카를 매수까지 했으니까요. 그런데 내가 무엇 때문에 그런 짓을 하려고 했는지 아세요? 알료샤, 당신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으니까 언제나 외면을 한 채 눈을 내리깔고 내 곁을 지나곤 했지요. 그러나 나는 이제까지 100번 이상이나 당신을 보았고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당신에 대해서 물었어요. 당신의 얼굴이 내 가슴 속에 달라붙어 한시도 떠나지 않는 거예요. 날 깔보고 있구나. 그래서 나 같은 건 그들도 보지도 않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지요. 그런데 마침내는 무엇 때문에 내가 그까짓 애송이를 두려워하는 것일까 하고 나 자신 어처구니가 없을 지경이었어요. 오냐, 어디 두고 보자. 언제고 꼼짝 못하게 사로잡아 마음껏 웃어줄 테니 하고 난 앙심을 품고 때가 오기를 기다렸지요.
당신은 고지듣지 않겠지만 적어도 이 고장에 사는 사람치고 어떤 야비한 목적을 품고서 이 그루센카의 집에 접근하려고 생각을 하거나 그런 말을 떠벌리는 사람은 이젠 하나도 없어요. 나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곤 저 늙은 영감님 하나밖엔 없죠. 악마의 장난 때문인지 인연이 맺어져 그 늙은이에게 팔려왔지만 그 대신 다른 사내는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당신을 한번 본 순간 나는 저 애송이를 한 입에 집어삼켜 버리고 마음껏 웃어줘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내가 얼마나 천한 개 같은 계집인지 이제 아셨죠. 그런데도 당신은 나를 누님이라고 불러주는군요. 그건 그렇고 예전에 나를 차버렸던 악당이 이번에 돌아왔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렇게 앉아서 그 사람으로부터 소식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나를 배반했던 그 남자가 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아세요? 5년 전 꾸지마가 나를 이곳으로 데려왔을 때 나는 문을 꼭 닫고 방 안에 들어박혀 어느 누구도 내 얼굴을 보거나 목소리를 듣지 못하게 하고 있었어요. 나도 어지간히 어리석었지요. 여기 이렇게 앉아서 훌쩍훌쩍 울며 밤새도록 뜬 눈으로 누워있곤 했으니까요. 그리고 나를 저버린 그 사람은 지금 어디 있을까? 아마 다른 여자와 함께 나를 비웃고 있을 거야. 어디 두고 보자. 언제든 보기만 하면 만나기만 하면 반드시 앙갚음을 하고 말아야지 하고 생각했지요. 밤중에 어둠 속에서 베개에 얼굴을 파묻고 그 생각만을 되풀이하면서 흐느껴 울곤 했답니다. 일부러 가슴을 쥐어뜯으며 타오르는 복수심으로 마음을 달랬던 거예요. 앙갚음을 해야지. 반드시 앙갚음을 하고야 말 테다. 하고 어둠 속에서 혼자 부르짖기도 했지요.
그러나 문득 지금의 나로서는 그 사람을 어쩔 도리가 없는 게 아니냐. 지금쯤 그는 나를 비웃고 있겠지. 아니 어쩌면 나 같은 건 벌써 잊어버리고 만 것이나 아닐까 라는 생각이 떠올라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마룻바닥에 몸을 내던지고 하염없는 눈물을 흘리며 동이 틀 때까지 몸부림치곤 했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다음날